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pay와 함께는 필수 구동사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말이죠? 날짜 확인부터 갈게요. 짜자자자잔. 자, Saturday, January, January sixth, sixth, sixth 하지 말고 이제 바로 sixth, 바로 올리세요. sixth, twenty twenty-four. 자, 오늘 여러분들이 pay와 함께 배워볼 그 구동사는요, 조금 길지만 많이 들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Pay attention to예요. Pay attention to. 자, 사실은 이거 정말 많이 쓰기도 하지만 제 고등학교 학창시절이 생각나서 꼭 가져왔습니다. 자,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조금 반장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삼 년 내내 반장을 했는데, 네, 공부보다는 약간 인기 투표로 됐습니다. 네, 어찌됐든. 네, 그때 이제 그 영어 선생님 항상 인사시킬 때 욕을 시켰어요. 반장 일어나 인사해야지. 그러면 pay attention 제가 맨날 했어요. Pay attention, bow. 이걸 맨날 했었거든요. Pay attention, bow. 그래서 그래서 pay attention이 뭐예요? 자, 우리가 이제 우리는 차렷 하지만은 이제 이거를 집중, attention이 집중이에요. 그래서 집중에 계속 지불하니까 더 몰두해라 이렇게 돼서 뭐뭐에 집중하다 뜻이 바로 pay attention to 무엇이에요. 네, 그냥 pay attention 이렇게만 끝내면 그냥 집중 이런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막 약간 차렷 이런 느낌도 날 수 있는 게 바로 pay attention이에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오늘 뭘 할 거냐면 어 아쉽게도 이제 우리가 기말고사도 끝났지만은 이제 연초라. 근데 우리가 기말고사가 되면 이제 우리 기말고사 야, 그 기말고사 좀 집중해. 어? 거기에 그 공부에 그럼 집중해. 이렇게 이런 말을 좀 많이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뭐뭐에 집중해. 집중해. 이렇게 명령문이니까 pay attention 먼저 써야겠죠. Pay attention to 그 다음에 너가 지금 봐야 되는 그 final exam이죠. 기말고사 the final exam. 그래서 이렇게 딱 하면은 pay attention to the final exam. Pay attention to the final exam. 이렇게 해가지고 너 그 기말고사에 집중해. 그거에 집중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제가 예를 요 기말고사로 가져왔지만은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뭔가에 집중해 이런 얘기를 할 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pay attention, pay attention to your business. Pay attention to your business. 너 사업에 집중해. 딴 거 하지 말고 사업에 집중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또 뭐 있을까요? 어, pay attention to your workout. 아니면 pay attention to your work. 어, 네 일에 집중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네, 그런 식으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누군가에게 뭐 집중해. 이런 얘기할 때 pay attention을 먼저 넣어가지고 그 다음에 to 명사, 그 집중해야 되는 그것을 to 다음에 넣어주시면 딱 그거에 집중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to 없이 그냥 pay attention 이렇게 하면 집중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주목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pay attention이에요. 네, 그렇게 꼭 써보시고요. 자, 내일부터는 또 다른 동사로 구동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